전북지역 안전 사건 사고 소식 돌아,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서해안고속도로 일대에서 이십일 중 추돌 사고가 발생했는데요. 겨울철에 많이 발생하는 빙판길 블랙아이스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전북특별자치도 소방본부 일일구 안전브리핑 변동현 홍보 담당이 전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일일구 안전브리핑의 전북특별자치도 소방본부 변동현입니다. 먼저 지난 일월 발생한 우리도 사건 사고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일월 십육일 오후 여섯 시쯤 김제시 백구면 한 주택에서 화재가 발생해 소방대원 사십육 명과 차량 열여섯 대가 출동했으며 약 두 시간여 만에 화재를 진압했습니다. 이번 화재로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주택이 전소되고 가재 도구들이 소실되는 등 약 삼천팔백여만 원의 재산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소방대가 현장에 도착했을 때 이미 화재는 최성기 상태였고 화재 원인은 부주의로 추정되나 정확한 화재 원인은 조사 중에 있습니다. 지난 일월 구일 오후 세 시 삼십 분경 부안군 서해안 고속도로 상행선 방향 구십사 킬로미터 지점에서 이십일 중 다중추돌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도착했을 당시 십 톤 트럭 차량 운전자가 끼어있는 상황이었고 곧바로 구조 활동을 펼쳐 구조를 완료해 병원에 이송했습니다. 인명피해는 중상자 일 명으로 그 외 환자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이날 많은 눈이 내려 도로에 빙판길이 형성돼 미끄럼에 의한 다중추돌 사고로 겨울철에 많이 발생하는 빙판길, 블랙아이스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난 일월 이십일 전북소방본부는 삼백육십오 일 안전한 전북특별자치도 만들기 구현을 위한 이천이십오 년 주요 업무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계획은 현장 중심의 실전형 재난 대응 체계 확립, 도민과 함께 만드는 안전한 소방 환경 조성, 안전에 안심을 더하는 일일구 서비스 제공, 환경 변화에 대응하는 소방 조직 기반 조성이라는 사 대 전략을 중심으로 추진됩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재난 골든타임 확보와 대응력 강화를 위해 실물 화재 훈련과 브이알 훈련, 드론팀 운영을 확대하고 화재 취약 가구 지원, 전통시장 안전관리, 전기차 화재 대응 등을 통해 안전한 환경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전북특별자치도 소방본부는 농촌마을을 대상으로 오는 이월까지 고령층 화재 인명피해 저감 대책을 추진합니다. 농촌 지역 화재로 고령층 사망자가 꾸준히 증가함에 따라 도내 열네 개 시군에 오천삼백이십이 개의 마을회관을 찾아 화재 예방 교육을 실시하고 화재 취약 요인을 점검, 시정 조치하는 한편 취약세대 주택용 소방시설 무상 보급 등을 실시합니다. 겨울철 화재 사고 예방을 위해 전기장판 및 화목보일러 사용 시 안전수칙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일월 십일 전북특별자치도 소방본부는 일일구 구급상황관리센터를 신설하며 도민 누구나 신속하고 적절한 응급의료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본격적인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일일구 구급상황관리센터는 센터장을 중심으로 팀장, 간호사, 응급구조사 등으로 구성된 네 개 팀이 병원 선정과 이송 조정의 중심 역할을 맡아 응급 환자에 대한 신속한 대응을 지원합니다. 특히 의료상담과 응급처치 지도 서비스를 강화하기 위해 상담, 조정, 통제 인력을 추가 배치했으며 영상통화와 시각자료를 활용한 실시간 응급처치 지원 시스템을 도입해 보다 실질적인 응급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일월 일일구 안전브리핑을 마칩니다. 이십오 년 새해에는 안전사고 없는 안전한 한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